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그 중에서 루나클래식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crypto 시장 전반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 마찬가지로 보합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현재 상승한 상태를 좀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 이더리움이 오히려 더 이제 그런 모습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죠. 이더리움을 시작으로 이번 가격 변화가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차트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 일단 알트코인 루나클래식 같은 경우는 가격이 그 정도 변화해서 조금씩 오히려 흐르고 있는 그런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USTC도 마찬가지죠. 차트는 아직 주말 동안에 사실 우리가 좀 제법 좀 큰 변화가 있기를 기대를 하기도 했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큰 변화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좀 안타깝긴 한데 아무튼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루나클래식이 뭐가 잘못되거나 그런 건 아니죠. 루나클래식 내부적으로 지금 꾸준하게 이슈들이 나오고 있고, 현재 나오고 있는 이슈들이 제법 이제는 설득력 있는 이슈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로 대화를 주로 주고받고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리페깅 관련돼 가지고 제안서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그 내용 관련돼서 그쵸, repegging의 방식을 이제 오라클 풀을 채워가지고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오라클 풀을 채워서 repegging buffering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repegging을 해보자 라는 그런 제안서가 올라오고 있고, 그런 글들, 제안서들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제안서는 이제 소각률을 변경을 하자. 현재 0.5% 소각률에서 1.5%로 소각세를 늘리자라고 하는데, 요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크게 사람들에게 호응을 받고 있지는 못합니다. 지금 요 정도 지금 투표율을 보여주고, 아직 물론 시간이 많이 남기는 했어요. 4일이나 시간이 남았지만 사람들이 지금 커뮤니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이나 사람들의 의견들이 그다지 좋은 의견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완벽하게 다 이거 잘못됐다, 잘못된 제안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그다지 큰 기대감이 없고, 또 방식이 순서가 잘못됐다, 방식이 잘못됐다 이런 식으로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크리스 해리슨도 마찬가지죠.
이 소각률에 관련돼 가지고 좀 방법이 잘못됐다. 그래서 내가 오히려 뭐 다른 제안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뭐 해리슨 같은 경우는 정말 소각에 대해서 정말 소각을 엄청나게 주장을 하던 사람인데, 이 사람도 지금 이 소각하는 방식, 소각은 무조건 해야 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 뭐 이 정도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은 현재 이 제안서에 지금 사안이나 사람들이 어느 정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방향성을 생각을 하는지 대충 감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요거는 통과되지는 않을 것 같다. 그 정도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DApp들 자신들을 꾸준하게 홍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루나클래식 업그레이드 패키지 관련된 이야기 관련돼 가지고 지난 시간에 기사화 시키고 뭐 기사에서도 많이 이제 사람들이 다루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제뉴인 랩스에서 공식적으로 지금 업그레이드 이제 실서버에다가 적용시킬 그런 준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올라온 내용이 요겁니다. 안녕하세요, 테라클래식 커뮤니티 여러분. 버전 3.0.1 업그레이드에 대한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투표에 참여해주세요. 제안서 2110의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제안서가 올라왔죠. 여기 보시면은 네, 올라왔죠. 제뉴인 랩스 제안서 버전 3.0.1 업그레이드 패키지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6일 7시간 남았으니까 뭐 일주일 후에 이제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는 건데, 거기에 관련돼서 이제 간단하게 아까 뭐 제안서 올라간 페이지 확인해 보라고 했으니까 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 제안은 이전에 제뉴인 랩스에서 클래식 테라 repository GitHub 페이지 지금 어떤 내용들을 자신들이 이제 준비를 했고 거기 코드는 어떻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여기다 기록을 해 두었죠. 들어가서 보시면은 그런 내용들 일일이 자세하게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준비한 버전 3.0.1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에 대한 커뮤니티 및 검증자의 동의를 구합니다. 이제 업그레이드 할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동의해 주셔야지 업그레이드 합니다. 이런 이야기죠. 이 제안이 통과되면 제안된 바이너리 체인 중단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 배포됩니다. 네, 그러니까 체인을 잠깐 멈춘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는 그런 거죠. 그냥 계속 운영하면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수준이 아니고 이번에는 잠깐 동안 서버를 아예 중단을 시켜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만큼 업그레이드 할 것도 많고 또 중요한 부분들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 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즉 체인의 블록 높이 18303000에서 중단되며 이제 멈추는 시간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프로토콜은 검증자가 기존 binary를 제한된 binary로 대체하도록 요구할 것입니다. 체인 정지 블록 높이는 약 2024년 6월 2일 16시 정도에 UTC time으로 16시 정도에 서버가 멈추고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예정입니다. 블록 높이 18303000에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제안을 통해 테라 binary 3.0.1을 배포하는데 동의하면 찬성 투표를 하세요. 아니요에 투표하면은 제한된 방식으로 binary를 배포하는데 동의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네. 지금 여기 멈추는 시간만 있고 다시 재가동되는 시간이 없죠. 네. 문제가 없기를 바라봅니다. 예전에 <laughs> 한번 이렇게 멈췄는데 다시 재가동이 안 되는 바람에 정말 개발자들 밤새고 막 며칠 동안 정말 정말 사람들 진땀 뺐죠. 정말 많이 어려운 <laughs> 일도 있고 했었는데 아무튼 이번 업그레이드 제뉴인랩스 그리고 상당히 믿을만한 개발자들이고 개발자 팀이고 또 얘네들이 뭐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하고 또 여기에 대해서 많은 테스트도 많이 거쳤기 때문에 아마 별 문제 없이 잘 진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변수는 이 검증인들, 지금 현재 있는 검증인들이 이 내용들을 같이 잘 참여를 해줘야 되고, 언제나 변수는 사람입니다. 사람. 이게 변수를 어떤 기계나 뭐 특정 서버 환경이 일으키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 환경도 계산된 환경 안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그 환경을 구성한 사람의 실수, 어쨌든 사람에서 <laughs> 문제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아무튼 별 문제 없이 다 많은 사람들의 정말 도움으로 많은 사람들이 같이 협조함으로써 별 문제 없이 잘 업그레이드가 되기를, 업그레이드가 잘 이루어지기를 이렇게 바라봅니다. 네, 물론 뭐 투표율은 무조건 다 yes죠. 이거 뭐 no 투표하는 사람은 뭐 정신 나간 사람이죠. <laughs> 그러면 검증인이나 뭐 할 필요가 없죠, 그런 사람들은. 네, 아무튼 잘 투표도 잘 마무리되고 또 업그레이드가 문제없이 잘 진행되기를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네, 제뉴인랩스 업그레이드 관련돼서 이게 지금 가장 big news입니다. 어떻게 주말에 이런 뉴스가 올라오네요. 물론 언론에서는 아직 여기에 대해서 아무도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죠. 내일 되면은 여기에 대해서 또 엄청나게 이야기를 하겠죠.
네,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제가 지난 시간에 지난 영상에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듯이 아직도 사람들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기대감이 주말이 지났으니까 꺾였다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계속 사람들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고 곧 상승할 거라는 그 기대감으로 숨을 죽이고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좋은 일이 있을 거로 저도 기대를 합니다. 네, 제뉴인랩스 3.0.1 업그레이드 관련돼 가지고 다들 축하하고 또 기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생각했던 대로 사람들이 이 차트가 움직여주지 않고 루나클래식 차트가 변동되지 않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기다리면서 사람들이 네, 데릭이 한 글 올려놓은 거 하나 볼까요? FEAR 모든 것을 잊고 달려라. <laughs> 네, 이렇게 이니셜 따가지고 forget everything and run 이렇게 하여튼 좋은 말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 모든 것을 직시하고 일어나라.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네, 이렇게 아무튼 사람들에게 좀 너무 이 지루한 구간이 길어질 때 사람들에게 용기가 될 만한 말들, 사람들이 좀 힘을 낼 만한 말들을 서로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래그도 이 제안서 그 PPJ 그 제안서 올리고 그 프로젝트당 페이를 어떻게 받을 거냐, 얼마만큼의 페이를 받을 거냐 이런 것들 제안서 올렸었죠. 네, 근데 그 밑에 이제 사람들의 반응은 좀 떨떠름합니다. <laughs> 네, 반응이 그다지 좋지는 않아요. 그런 상황이고, 그 반응에 대해서 프래그도 크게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호응해 줄 거라고 기대하지는 않았다는 그런 반응이죠. 아무튼 잘 조율을 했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이런 지금 PPJ가 그 프로젝트당 어떤 사람들에게, 개발자들에게 페이를 지불하는 방식인데 그 방식이 온전하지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떤 상황별 이렇게 유연한 그런 페이를 지불하는 방식을 추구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하여튼 돈을 사용하고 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프래그가 이런 제안을 이야기를 한 건데 사실 프래그의 제안 또한 너무 좀 단순해가지고 네, 좀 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거를 뭐 매번 뭐 몇 가지를 정해놓고 뭐 매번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마다 거기에 해당하는 그런 금액을 사람들에게 요청하고 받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해야 될 거예요. 아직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복잡할 수밖에 없고, 처음부터 너무 간편하게 뭐 한 가지 법을 딱 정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그 법을 따를 수 있게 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겁니다. 좀 첫 술에 배부를 수 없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그 방향을 잡아가는 그러한 시간이 필요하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내용들 지금 나오고 있고, 네, 아까 봤던 리페깅, 오라클 풀 리페깅 관련된 이야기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이 소각률 계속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이렇게 굵직하게 움직이는 모습들, 한 번에 좀 많은 양의 지갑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고, 그런 것들은 뭐 루나클래식에 대한 기대감이 그만큼 커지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이제 추가 이런 글들, 뭐 소각 관련된 제안서죠. 그런 것들 꾸준하게 계속 올라오고 있고, 이런 내용들 제가 뭐 일일이 뭐 이런 거 일일이 다 읽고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머리 아플 테니까 제가 이런 게 따로 사람들 사이에서 좀 이야기가 좀 불거지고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하고 여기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그때 내용을 정리를 해가지고 이거는 대략 뭐 어떤 내용이다, 어떤 방향성을 이야기를 한다, 뭐 이 정도로 방향성으로 이야기를 하는 그런 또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루나클래식 뭐 뉴스, 언론에서도 아무런 뉴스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지만 이 커뮤니티 내부적으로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 이 제뉴인랩스 업그레이드 관련된 이야기부터, 이건 정말 큰 이슈죠. 이런 이야기들부터 해서 내부적으로 지금 뭐 소각률이라든지 뭐 해야 할 것들, 뭐 리페깅 관련된 이야기들, 어느 것 하나 작은 이야기가 없습니다. 모든 이야기들이 다들 굵직굵직하고 또 루나클래식의 차트를 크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이슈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들 또 주목하고 있으면서 크게 변화하고 또 가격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이슈가 발생이 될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게 그 이슈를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는데 또 주말 동안에 또 새로운 한 주, 이번 주 또 좋은 결과들, 또 우리에게 정말 힘이 되는, 도움이 되는 소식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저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